수술 이후에 너무 심하게 짧아졌다. 이제 약간 염증을 동반하고 보형물이 있고 코끝에 있는 연골이 점점 위쪽으로 이렇게 구축이 오면서 보형물도 그 내부에서 이렇게 휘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구축코를 임상적으로 구분을 좀 하자면 어, 첫 번째는 이제 염증이 생겼고 그 염증 이후에 이제 구축이 진행된 경우, 염증 증상은 느끼지 않는데 그냥 코가 좀 짧아진 경우, 뭐 그렇게 사실 좀 구분할 수가 있거든요. 과거에 코 수술할 때 단순하게 콧대에다 보형물만 쓰고 코끝에 연골도 사용하지 않고 코끝을 거의 건드리지 않고 수술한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가 의외로 염증과 상관없이 생기는 구축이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코끝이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오히려 그 캡슐이 잡아당기는 힘에 의해 버티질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쪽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제 점점 짧아졌다라고 이제 느끼는. 캡슐의 발생은 사실 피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코 수술해서 보형물을 쓴다면. 그래서 사실 저는 요새 보통 수술할 때 단순히 높이는 목적으로만 연골 이식하는 건 아니고, 심한 급성의 염증이 없는 환자에서는 구축이 오는 거를 분명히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또 구축의 유형을 또 모양적인 부분으로 이제 구분을 해보자면, 단순하게 그냥 대칭적으로 코가 이렇게 들려 올라가는 형태일 수도 있는데, 구축이 오면서 보형물도 그 내부에서 이렇게 휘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구축이 오면서 짧아지니까 보형물이 이제 점점 이렇게 곡선화되는 형태로 나타나서 염증과 동반된 그런 걸로 이제 구분을 해볼 수도 있고, 형태에 따른 구분을 해볼 수도 있다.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코는 코가 막 되게 아프고 붓고 막 고름이 나고 이래서 이제 병원을 방문하신 건 아니고, 코가 짧아져서 이제 정면에서 콧구멍이 이제 많이 보인다는 것 때문에 이제 병원에 내원하신 경우거든요. 정면에서 보면 콧구멍이 좀 많이 이렇게 들창코처럼 많이 보이잖아요. 어, 수술하고 나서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보형물이 있고 코끝에 있는 연골이 점점 위쪽으로 이렇게 딸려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들려있는 코끝도 좀 내려오고 비주도 좀 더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도록 이렇게 수술하게 되는 거고요. 아, 이분은 이제 약간 염증을 동반하고 오신 거예요. 아프고 안쪽에 내부에 보면 상처가 있었거든요. 위에 있는 보형물도 어떻게 보면 똑바로 있지 않고 조금 이렇게 삐뚤어져 보이고, 비주도 한쪽으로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보이고, 콧구멍 모양도 이제 좌우가 비대칭 있고, 이제 이런 상태로 병원에 오시게 되는 건데, 코가 염증과 연관돼서 구축이 발생하는 사례가 되는데, 그 구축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염증을 해결하고 동시에 이제 코끝 수술을 또 다시 해서 들린 걸 내리고 좀 비대칭 있는 것도 좀 완화시키고 이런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사례예요. 수술 이후에 너무 심하게 짧아졌다, 본인이 느끼기에. 그러면 그거는 분명히 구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시간이 더 늦어지기 전에 조치를 취하시는 게 이 차적인 큰 세균 감염이나 모양에 대한 더 심각한 변형이 오기 전에 조기에 좀 빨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되고요. 심하지 않은 분들은 굉장히 놓치기 쉬운데, 어쨌든 과거에 비해서 코끝이 분명히 더 불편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병원에 한번 방문하셔서 어, 조기 검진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